자, 한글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저희 문서 작성하고 저장하는 법 배웠죠? 예, 그거는 시간 나실 때마다 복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한컴 오피스 한글 2010 프로그램 열어야죠. 바탕화면에 있는 아이콘 열 때 더블클릭 또는 오른쪽 버튼 맨 위에 열기 하고 들어갑니다. 예, 자, 그러면 한글 프로그램 들어오셨나요? 예, 시작할게요. 여기에서 우리는 오늘은 문서 편집 용지를 설정하는 법에 대해서 배우고, 그리고 특수문자 입력하기, 한자 입력하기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편집 용지 설정하는 거는 지금 여기 커서가 깜빡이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문서 시작될 거다라는 표시인데요. 그러면 여백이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가 여백이거든요. 근데 여백이 너무 많으면 용지가 좀 아깝기도 하고 또 넓게 쓰고 싶으신 분도 계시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이거를 설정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파일 편집 보기 입력 서식 쪽 나오죠. 쪽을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겠다 할 때 쪽으로 들어갑니다. 쪽으로 들어가는데 여기를 누르셔도 되는데 저는 옆에 삼각형 달고 있죠. 얘가 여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바로 뭐가 보이나요? 편집 용지라고 보이시죠? 또는 옆에 단축키가 뭐라고 돼 있어요? F7. F7 누르셔도 되고 편집 용지를 클릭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랬더니 편집 용지 대화 상자가 떴는데요. 여기에서 우리 용지 종류는 보통은 우리가 쓰는 게 A4거든요. A4 여기 A4라서 이 A4로 자동으로 설정이 돼 있어요. 근데 나는 더 커야 되겠다 하면 여기 보이시죠? 삼각형 누르시면 B4 또 있고 A3도 있고 더 작은 B5도 있죠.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A4를 쓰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놔둡니다. 예, 그리고 용지 방향은 보통 또 세로로 쓰죠. 근데 가로로 쓰는 경우도 간혹 있잖아요. 그럴 때는 가로 이렇게 설정을 해줘요. 그러면 가로로 이렇게 바뀌죠. 근데 우리는 세로로 하겠습니다. 자, 세로로 그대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여백을 줄 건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여기가 여백이에요. 여기 가로 여백, 세로 여백은 여기서 여기까지. 근데 이거를 좀 더 넓게 쓰고 싶다 하신 분들은 여백을 조금만 주면 되겠죠. 이게 여백 인데요. 조금만 주도록 해볼까요? 위쪽 머리말, 꼬리말, 아래쪽 보이시죠? 위쪽 여백을 얘기하는 거고요. 머리말은 우리 책 같은 거 보면은 책장 넘길 때마다 위에 뭐라고 계속 써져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아래도 보이죠? 그걸 꼬리말, 위에 있는 건 머리말이라고 해요. 머리말 들어갈 구역, 그리고 꼬리말 들어갈 구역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머리말, 꼬리말은 나중에 배울 거고요. 자, 위쪽 여백, 아래쪽 여백을 다 머리말, 꼬리말도 다 그냥 10으로 해볼게요. 자, 10으로 바꾸려면 여기 옆에 보면 삼각형 보이시죠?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10으로 바꾸셔도 되고요. 여기를 뒤에다 클릭해 놓고 그냥 이렇게 드래그로 밀어버리세요. 예, 그리고 10 이렇게 하셔도 돼요. 선생님 저는 밀리미터가 없어요. 아, 괜찮아요. 자기가 저절로 자동으로 이게 입력이 됩니다. 자, 밑에 한번 가볼까요? 밑에도 보세요. 나온 거 보이시죠? 자, 밑에도 드래그해서 10, 아래쪽도 드래그해서 10 바꿔주시면 되고요. 위쪽 머리말, 꼬리말, 아래쪽 다 바꾸셨죠? 자, 그러면 왼쪽 한번 바꿔볼까요? 왼쪽도 다 드래그해서 지워볼게요. 10, 아니 이번에는 11로 할게요. 11, 오른쪽도 11 이렇게 해보실까요? 자, 그러면 왼쪽 오른쪽 여백은 11로 하고 위쪽은 10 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설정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설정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랬더니 아까보다 어때요? 여백이 좁아졌죠? 그러면서 페이지가 더 넓어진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저처럼 이렇게 넓게 잘 보이는 분도 계시고요. 좁게 보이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거는 그 설정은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보기, 어떻게 볼 건지 보기에 들어가는데 보기 옆에 보면 여기 삼각형 있죠? 얘를 눌러서 바로 밑에 화면 확대, 화면 확대를 눌러봅니다. 화면 확대에서 저는 폭 맞춤으로 하는데요. 프로, 이 퍼센트로 바꿔도 되고요. 쪽맞춤 한번 해볼까요? 쪽맞춤은 어떻게 나오지? 한번 쪽맞춤 해보고 설정. 아, 이렇게 나오는군요. 예, 쪽맞춤 하니까 이렇게 좁게 나오죠. 그러면 다시 보기 들어가서 화면 확대, 폭 맞춤으로 한번 해볼까요? 설정. 예, 폭 맞춤으로 다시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볼 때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특수문자 한번 입력해 볼게요. 특수문자. 특수문자는 기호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특수문자는 어떻게 입력하는지 볼까요? 자, 여기 편집에서 보니까 여기 문자표라고 보이시죠? 여기에서 들어가셔도 되는데 뭐에 입력을 한다. 여기에 무조건 입력을 한다 할 때는 보통 입력 탭을 누르시면 돼요. 입력 여기 옆에 삼각형을 누르시면 문자표라고 보이시죠? 다섯 번째 줄에 문자표 또는 그 옆에 뭐라고 돼 있어요? 단축키가 컨트롤 F10, 컨트롤 F10으로 돼 있죠? 컨트롤 F10을 누르셔도 되고 여기 문자표를 클릭하셔도 됩니다. 자, 그랬더니 문자표가 이렇게 뜨죠. 자, 문자표에서 우리는 유니코드. 자, 여기 첫 번째가 사용자 문자표고요. 그 다음 유니코드 문자표가 나오는데요. 우리가 지금 배울 거는 유니코드예요. 유니코드 한번 눌러볼까요? 클릭. 예, 클릭하면 유니코드에 나와 있는 기호가 수많은 기호들이 이렇게 있어요. 묶음별로 있죠? 근데 우리는 여기에서 여러 가지 기호를 찾을 거예요. 자, 이거를 이 막대로 이렇게 움직이기가 힘드신 분들은 그냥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여기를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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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서 내려오세요. 자, 그랬더니 여기 중간쯤에 보이시죠? 여러 가지 기호 여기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기호, 어떤 기호들이 있는지 여기 옆에서 보여줍니다. 자, 보여지죠? 그러면 제일 첫 번째 게 뭐예요? 해 같은 거죠? 해. 해. 태양, 해. <laughs> 예, 아무거나. 어쨌든 여기를 클릭하시고요. 넣기 하십니다. 넣기. 자, 그랬더니 아까 우리가 방금 클릭했던 게 여기 나왔죠. 자, 그 다음 또 한번 해볼까요? 아까 입력에 문자표로 들어갔는데 또 뭘로 들어갈 수 있다 그랬어요? 어떻게? 컨트롤 F10. 그러면 컨트롤 F10 키를 눌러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랬더니 아까처럼 또 나왔죠? 자, 이번엔 두 번째 구름. 구름 한번 해볼까요? 구름 클릭하고 넣기. 네, 들어왔죠? 그 다음 또 컨트롤 F10. 이번에는 우산 클릭 넣기. 저는 컨트롤 F10 너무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똑같이 아까처럼 입력, 문자표 이렇게 누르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눈사람 넣기. 네, 다시 입력에 문자표 이번에는 까만 별 해볼까요? 까만 별 넣기. 네, 그 다음에 또 입력에 문자표 하셔도 되고 컨트롤 F10 하셔도 됩니다. 컨트롤 F10 해서 이번엔 전화 한번 넣어볼까요? 전화, 전화기, 전화 넣기. 네, 또 컨트롤 F10 이번에는 바람개비 같은 거 이거 한번 넣어볼게요. 넣기. 예, 아무거나 넣어보세요. 예, 저랑 똑같지 않으셔도 됩니다. 컨트롤 F10. 이번에는 이게 뭐죠? 은행잎. 은행잎인가? 예, 예. 이거 한번 넣어볼까요? 넣기. 그 다음에 다시 컨트롤 F10. 미소 한번 넣어볼게요. 미소 넣기. 그 다음에 다시 또 컨트롤 F10. 까만 미소 넣기 해봅니다. 됐죠? 다시 컨트롤 F10. 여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여기 보면 이 막대가 보이시죠? 막대로 이렇게 내려주셔도 되고 하나하나 클릭으로 이렇게 내려주셔도 됩니다. 이번에는 깃발 한번 넣어볼까요? 까만 깃발? 깃발 한번 넣어봤어요. 네. 그리고 컨트롤 F10. 다른 거 여기 말머리 보이네요. 말머리 넣기. 네. 엔터 한번 쳐서 엔터. 내려올 때는 엔터. 밑으로 내려올 때는 엔터키죠. 엔터키. 엔터키로 다시 컨트롤 F10. 그래서 손가락 한번 넣어볼까요? 넣고 또 컨트롤 F10. 이번에는 아래 손가락 한번 넣어볼까요? 넣기. 자, 컨트롤 F10. 자, 이번에는 달 모양도 하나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특수문자는 이렇게 넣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엔터 한 두 번 치시고요. 이거를 연습장으로 사용할 거니까 나중에 저장해서 연습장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자, 엔터키 두 번 치시고 내리세요. 내리셨으면 자, 이번에는 한자를 입력할 건데요. 저랑 같이 한번 해볼까요? 불치하문. 아니, 불치한문이 아니라 불치하문. 불치하문을 한번 입력해 보세요. 자, 입력하시고 불치하문 입력하셨나요? 자, 입력하셨으면 한자 키를 누를 건데요. 한자 키는, 키보드의 한자 키는 스페이스바 옆에, 왼쪽 옆에 또는 Alt키 오른쪽 옆에 있어요. 그 사이에 있죠? 한자 키를 눌러줍니다. 자, 한자 키를 눌렀더니 한자로 바꾸기 하면서 이 대화창이 떴죠? 예. 그러면서 여기 보세요. 자기보다 못한 사람에게 묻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음이라고 뜻까지 풀이를 해놨어요. 그쵸? 너무 편리하죠. 자기보다 못한 사람에게 묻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데요. 아, 좋은 뜻이네요. 우리가 모르는 것은 절대 부끄럽지가 않아요. 예, 모르는 건 항상 물어봐야 되죠. 네. 선생님 저는 그럼 이 뜻 풀이가 안 나와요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분들은 여기 보면 옆에 사전처럼 보이죠? 자전 보이기라고 여기 보이죠? 여기를 클릭하셔야 돼요. 클릭하시면 여기 밑에 뜻풀이가 나옵니다. 자, 바꾸기를 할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아주 중요하죠? 나는 한자만 바꾸고 싶다. 한자만 바꾼다 하면 여기다 클릭. 나는 한자 옆에 가로 열고 한글로 바꾸고 싶다 하면 여기다 클릭. 그리고 나는 한글 옆에 가로 열고 한자로 할 거다 하면 여기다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우리는 가운데 한자 옆에 가로 열고 한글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운데 클릭하시고 바꾸기 합니다. 예, 그랬더니 우리가 명령한 대로 한자 옆에 한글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되셨죠? 한자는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 더 누르시고요. 자, 이번에는 글자 겹치기에 대해서 배울게요. 글자 겹치기. 자, 글자는 어떻게 겹치는지 한번 볼까요? 얘도 또한 입력으로 들어갑니다. 입력에 옆에 삼각형을 누르셔서 저기 밑에 보면 글자 겹치기가 보여요. 여기 밑에 여기 보이시나요? 글자 겹치기 보이시죠? 예, 글자 겹치기 저 밑에쯤에 있죠? 글자 겹치기를 클릭 하십니다. 그랬더니 글자 겹치기 대화창이 떴죠. 자, 글자 겹치기 대화창에서 우리 동사무소나 뭐 이런 데 가면 서류 작성할 때 도장 찍는 난에 동그라미 하고 안에 인이라고 써 있죠? 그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그러면 모양과 겹치기 그대로 놔두고 여기 동그라미를 클릭합니다. 동그라미 안에 나는 동그라미 모양을 이 모양을 사용할 거다 이 뜻이에요. 자, 원문자 그리고 겹쳤을 글자는 여기다 클릭, 여기 클릭하십니다. 겹쳤을 글자가 뭐예요? 동그라미 안에 우리 뭐 하기로 했죠? 인. 그렇죠. 인이라고 여기다가 입력을 하십니다. 그랬더니 미리 보기에서 동그라미 안에 인이 보여요. 이렇게 보이시죠? 자, 넣기 한번 해보십니다. 넣기. 자, 그랬더니 자, 인, 동그라미 안에 인이 넣어진 글자가 보이죠? 자, 이렇게 글자 겹치기를 하는 겁니다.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 다시 입력에 글자 겹치기 여기 들어갑니다. 글자 겹치기 대화창 떴죠? 자, 글자 겹치기 이번에는 나는 검정 바탕 네모, 네모 검정 바탕 여기다 할 거다. 네 번째 클릭.
그런데 겹쳤을 글자는 이번에는 숫자도 되니까 숫자만 해볼까요? 세 글자도 돼요. 그러면 우리 100자 한번 해볼게요. 100, 100 이렇게 예, 숫자 100 한번 넣어볼까요? 자, 미리 보기에 검정 바탕에 흰 글씨로 100이라고 나온 게 보이시죠? 자, 넣기 한번 해볼까요? 여기 넣기. 자, 검정 바탕에 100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고 또 다시 한번 또 해볼까요? 다시 입력에 글자 겹치기. 그러면 지금 방금 한 거는 모양과 겹치기였잖아요. 그러면 글자끼리 겹치는 건 뭘까요? 자, 글자끼리 겹치기 한번 클릭해 볼까요? 글자끼리 겹치기. 자, 글자끼리 겹치기 했더니 요게 활성화됐던 게 다 어떻게 됐어요? 희미하게 돼버렸어요. 활성화가 안 됐어요. 아무데도 찍혀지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모양과 겹치기 할 때 사용하는 거고 글자끼리 겹치기는 다른 거거든요. 자, 겹쳤을 글자에다가 클릭. 자, 겹쳤을 글자는 우리가 아까 모양과 겹치기에서 모양을 안 만들어도 됐었죠. 여기 모양과 겹치기에서 바로 됐는데 여기서는 우리가 만들어야 돼요. 어떻게 만들까요? 아까 우리 어떻게 했어요? 우리 문자 가져올 때 단축키 컨트롤 F10, 컨트롤 F10을 눌러보세요. 컨트롤 F10 눌렀더니 문자표 입력해서 문자표 대화창이 떴죠. 그러면 나는 여기 네모를 내가 만들어야지. 네모를 클릭, 넣기. 자, 넣었죠. 그러면 글자끼리 겹치기니까 또 하나 넣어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나는 그러면 그냥 100자를 이렇게 넣으니까 글자가 너무 크죠. 겹쳤을 글자는 문자끼리 겹쳐도 돼요. 다시 한번 컨트롤 F10으로 들어갈까요? 그래서 나는 그 안에 별을 넣을 거다. 까만 별을 넣을 거다. 별을 클릭, 넣기 한번 해보세요. 자, 그랬더니 여기 미리 보기 보세요. 미리 보기에 네모 안에 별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겹쳤을 글자에 이렇게 글자를 두 개를 입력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넣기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글자끼리 겹치기, 글자끼리 겹치는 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지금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시 또 이어질 건데 오늘 배운 거 기호 그리고 한자 그리고 글자 겹치기를 복습하는 시간을 할 건데요. 참 이거를 저장할게요. 자, 저장은 파일, 네, 파일 우리 배웠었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한글 최희정에 들어가서 파일 이름을 바꿀까요? 우리 연습장으로 할게요. 연습장으로 앞으로 계속 들어갈 거예요. 연습장 파일 이름에 연습장을 입력하시고 저장합니다. 저장은 한글 본인 이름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지금은 저장 위치, 자, 저장 누릅니다. 저장 그리고 X하고 닫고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이어질게요.